안녕하세요. 저희 크리스마스 상점에 오신 걸 환영해요. 여기에 있는 인형들이 뭐냐고요? 처음부터 오실 때부터 이걸 자꾸 눈빛을 매서우게 보시는데 제가 어렸을 때 엄마가 만들어주신 인형이에요. 네, 지금 생각해도 추억이 생각나는데 이렇게 달고 있었던 거예요. 달고 있었던 걸 지금은 추억으로 인해 다 잘라서 이렇게 놓고 있었어요. 크리스마스가 곧 다가오니, 아, 그러시구나. 집에 따뜻한 핫팩이 다 터져서 계속 없쓰고 그렇게 춥게 지내시고 있었구나. 그래서 난방을 샀는데 난방은 꽤 비싸고. 네, 이건 핫팩이라는 건데 이쪽에 이렇게 써 있어요. 핫, 뭐지? Hot and 한 아로마 허브 찜질팬이에요. 네. 허브가 들어가 있어서 좋은 거라서 지금 팔고 있어요. 네, 그리고 면은 100%라고 써 있어요. 핫팩 이렇게 써 있는 거. 이거 사시겠어요? 좋죠. 자, 그리고 이건 미니 램프고 냄새가 나는 거예요. 이쪽에. 그거 흰, 그거 노란색 피치 향이 나는데, 이거 밑에 있는 게 한 달 정도는 가요. 네. 그리고 이거는 미니 스탠드 램프예요. 네. 근데 전원이 이렇게 봐도 없잖아요. 그래서 알려드릴게요. 위에 뚜껑을 열고, 귀엽죠? 이걸 딱 뒤집으면 키는 게 있어요. On, off. 근데 그렇게 밝진 않아요. 제가 지금 불을 켜고 찍고 있어서, 네. 이 큰 걸 틀어야지 할 수 있는데. 큰 것도 한번 보시겠어요? 네. 네, 이렇게 공주님 것처럼 이렇게 캔들이 녹아내리는 것처럼 있고 이렇게 공주님 있으시는 것 같은 거네요. 자, 이쪽에 이렇게 하면 이런 스위치가 있어요. 켜볼게요. 1, 2, 3. 딴딴.
계속 켜놓을게요. 이게 더 마음에 드세요? 이게 더 마음에 드세요? 미니 램프가 들고 다니기엔 더 편하고 어두운 길도 잘 찾을 수 있고 냄새도 나니까 들고 다니시려면 미니 램프 추천이시고, 집에 놓고 장식품 아니면 심심할 때 탁 들어서 환하게 비추는 것을 원하신다면 제가 지금 킨 이걸 구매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건 가격이 약간 비싸요. 네. 미니 램프를 사시겠어요? 네. 이것도 목록에 들어가고, 그리고 겨울 하면 또 너무 건조해져가지고 핸드크림 그리고 얼굴에 바르는 게 필요하잖아요. 버디로션 같은 거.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 얼굴 그리고 예쁜 연예인들을 위해 캐밀 핸드크림이에요. 이상한 단어로 막 써져 있는데 핸드크림이에요. 네. 아, 핸드크림이 이 종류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캣 런던 핸드크림이라고 새들이 그려진 게 있어요. 네, 제가 그린 것도 엄마가 올려실 건데 그건 인스타그램에 올리셨으니까 한번 보세요. 네, 이거는 냄새는 이게 솔직히 이 꽃 모양이 더 좋아요. 네, 이거 꽃 모양 한 개 집에서 쓰고 있는데 아직 새 거예요. 이런 것처럼 돼 있고 냄새 맡아보실래요? 맞아요. 이건 꽃향기가 나죠? 네, 이거는 기대하실 거예요. 이렇게 이런 게 있어서 저도 냄새는 확실하지 않아서 너무 예뻐서 겉에 표면이 사봤는데 냄새 맡아보실까요? 맞아요. 냄새는 이게 더 좋죠. 코코넛 향 같고 여성스러운 분들은 솔직히 이걸 더 많이 쓰시더라고요. 아, 꽃향기를 좋아하시구나. 핸드크림은 이걸로 결정됐고, 이건 베이비 크림인데 이름이 약간 웃기죠? 여기 베이비라고 써있어요. 이건 어린이 그리고 아기들만 바를 수 있는 게 아니라 심지어 어른들도 바를 수 있어요. 이런 여기 그린 개나리 같은 꽃 냄새가 나요. <laughs> 맡아보실까요? 맞아요. 이건 약간 밀가루에 꽃 냄새 난 그런 꽃 반죽인 것 같아요. 네, 냄새가 이쪽에 귀여운 그 뭐지? 무당벌레가 있고요. 네, 근데 점은 없네요. 이거는 얼굴, 몸 전체 다 바를 수 있는 거고 손에도 바를 수 있어요. 네, 핸드크림 별로 막 몸에 바르고 싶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분들을 위해서 갖고 온 상품이에요. 네, 제가 사용하고 있는, 그리고 제가 이 모자를 추천드릴게요. 이 모자에는 깃털, 그리고 이런 리본, 그리고 면들이 있는데 자세히 보실게요. 이거 이렇게 다 윤기가 나죠? 반짝반짝거리죠? 어떤 건 별로 안 그런데 이게 반짝반짝 별처럼 변해요. 네, 만약에 결혼하시고 아이가 있다면 이쪽에 뒤에 딸깍 딸깍 이렇게 하는 게 있어서 싹 하고 꽂으면 이렇게 하면 엄청 귀여우고 오드리 헵번 같은 여인이 될 수 있어요. 옷만 잘 맞춰 입는다면. 네, 그리고 이건 헬로키티 방망인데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공개해드릴게요. 짠! 여기 안에는 이거 제 엄마의 이모가 만들어주신 거예요. 지금도 찰 수 있냐고요? 당연하죠. 여기 이런 게 뽁뽁이 같은 게 있어서
아니, 돌리는 거예요.
아, 맞다, 맞다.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꽂고 또 돌려서 이렇게 타고 다니는 거예요. 근데 외할머니가 이렇게 말했어요. 인형 없으면 제가 다니자고 다니라고. 그래서 인형한테도 길고, 그래서 나한텐 너무 이렇게 하긴 작은데, 근데 이런 흰색 이런 걸 발견해서 돌려봤는데 딱 했는데 안 되고 돌려봤는데 되는 거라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엄마의 이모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우개가 있는데 이건 제 이름이 서 있으니까 진짜 이름은 공개하지 않도록 할게요. 네, 이건 좀 상관없는 부위였고, 이건 지금 제가 사용하는 핀들인데 줄 순 없는데 그냥 한번 소개시켜 볼게요. 너무 많아서 만약에 그 일기장 파트처럼 제가 추천해드린 스페셜만 해드릴 건데요. 네. 먼저 이 거북이 핀이에요. 그리고 거북이 핀. 짜잔, 이렇게 붙어있어요. 아, 귀여워. 이건 원래 이렇게 되어서 좀 차기 불편해요. 네. 짜잔, 엄청 귀여워요. 이쪽에 넣어야지. 이거 무슨 짓을. 짠! <laughs> 자꾸 떨어뜨리네요. 짠! 이런 루비 리본이 돼 있는데, 짜잔. 이렇게 하고, 블라물이 있어. 아니, 블라민 같은 게 있어요. 뭐 막 액체괴물에 핸드크림 넣으면 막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거. 저희 집에 제가 발명한 액체괴물인데 그것도 좀 빛나요. 네, 끝났고요. 그리고 요즘은 살짝 더워지면서 여름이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저쪽에 있는 모기 잡는 거와 <laughs> 그리고 버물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크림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벗이라고 해서 큰 거예요. 짠! 먼저 여름하면 모기가 떠오르잖아요. 네, 모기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오. 모기는 사람들을 죽이는 것 중에 1위예요. 그래서 이거 스프레이, 간편한 스프레이로 이렇게 칙 해서 하면 모기가 안 들어와요.
여기 이렇게 영어로 써있어요. Bad for the bug, good for the skin. 제 엄마가 말하기에는 그렇게 좋진 않은데 모기한테는 나쁘다는 건 사실이래요. 네. 그리고 비치라는 이 그거 선크림인데 Gentle Milk for Children 이라고 써있는데 밀크가 들어있나요? 핸드크림에. 신기하네요. 아무튼 여기 비슈 정품 인정, 인정된 거고요. 그 다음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 버물리예요. 이렇게 새 거예요. 열어서 이렇게 톡톡해서 샥샥샥 바르면 돼요. 그 다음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 이 루라쿠마예요. 짠! 앞에는 루라쿠마라고 써있고, 아니 루라쿠마가 그려져 있고 루라쿠마라고 써있는데 우와 예쁘다 하면서 루라쿠마 이런 지팡이인 줄 알고 샀다면 이게 뭐야, 고슴도치 같아! 물론 이렇게 해도 보이겠지만 네, 그걸 못 봐서 그냥 장신품인 줄 알고 빗인 줄 몰랐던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이거는 일본 가서 있을지도 모르는데 이모가 사주셨던 거예요. 그리고 이건 정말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빗이에요. 짠, 이렇게 엄청 예쁘죠? 레인보우색, 그리고 핑크, 그리고 블랙 커버. 뒤에는 심지어 이런 것도 있어요. 거울. 네, 거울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뭘 소개해드릴까요? 이건 제가 하는 머리띠인데 더 많이 있네요. 그리고 이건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거. 옛날에 좋아했던 게 이거고 지금 좋아하는 건 이거랑 지금 하고 있는 엄마 머리띠 드립니다. 네, 지금 한번 해볼까요? 귀염귀염하게 체인지 해보겠습니다. 후이! 저 매점인데 제가 자꾸 제 것만 소개해드렸죠? 죄송해요. 이번엔 진짜예요.
이건 막 촬영이나 저처럼 이렇게 할 때, 물론 제가 이건 안 했지만 이렇게 조금 해가지고 더 조금 해가지고 샤샥 해가지고 예쁘게 해주는 게 그런 바늘이 있잖아요. 근데 안정장치를 만든 게 이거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핀이긴 핀인데 만약에 내가 이걸 내보내고 싶다 그래도 못 내보내요. 네, 이렇게 엄청 사나운 거고요. 이거 사서 사용하실 때 눈은 꼭 조심해야 돼요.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메디파파라는 레미덜 크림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70ml고 이렇게 위에 새 제품인데 이렇게 위에 이렇게 덮개가 있어서 꺼내고 사용하기 쉬운데 그게 좀 약간 불편하신 분들은 덮개를 제거하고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이거는 Angel Baby Bottom Balm 이런 건데 이쪽 위에 조그맣게 Earth Mama Angel Baby 라고 써있고 예쁜 꽃이 있고 열어볼게요. 와, 이런 젤라틴 성분? 냄새는 약간 화하면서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알갱이가 들어있어요. 근데 하면서 알갱이가 없어진다고 하는데요. 자, 오늘 크리스마스 상점을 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좋죠? 네, 그럼 다음번에는
근데요, 질문 있어요. 왜 크리스마스 상점하다가 방에 물건을 소개해요?
제가 약간 토픽을 까먹었나봐요. 네. 그렇게 해서 무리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죄송하지만, 네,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해주세요. 네, 엄청 죄송해드리고 제가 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보석이에요. 이건 갖고 올게요. 열어서 짠! 이쪽 위에가 이거 설마 보이시나요? 안 돼! 엄마가 만든 알레니움 그거 뭔 보석 팔찌인데, 네. 아주 효과가 좋고요. 추천해드립니다. 제 엄마가 한의사예요. 이거 엄청 소리 좋아해요.
사과 같은 거 만지는 소리네요.
엄마가 만든 인형들 표정 하나하나 좀 소개해 주세요.
네. 먼저 이 아기는 모자를 쓰면서 옷을 입고 우는 아기. 웅잉 우는 아기. 제 손이 아직 좀 별로 안 이렇게 탁 펴지네요. 그리고 이건 환하게 웃고 있는 아기.
다시 보.
히히히히히 히히히히. 그리고 이건 쿨쿨 잠자는 아기. 쿨쿨 건들지 마! 하지만 일어나면 사납게 변하는 후후. 그리고 이것도 웃는 아이. 해가지고 얘네들 방은 이렇게 있네요. 한 칸 한 칸씩. 인형 4명, 그래서 한 칸 한 칸씩. 근데 알려드릴게요. 웃는 아이 2명, 울고 있는 아이, 잠자고 있는 아이 2명 해서 모두 4명인데 왜 웃는 아이가 엄마가 2명을 만들었을까요? 전 그게 좀 약간 궁금해요. 이거 보세요. 이쪽에 캔들이 놓고 있는데 실제로 놓은 건 아닌데 살짝살짝 뜨겁네요. 자, 그럼 오늘 ASMR 끝났고요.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팁은 <laughs> 이어폰을 착용하고 그리고 이어폰을 착용하고 그리고 한 개 다 마지막 팁은 소리 볼륨을 줄여서 보면 다른 분들이 하는 ASMR 같이 들려서 기분이 환하게 변할 수 있어요. 네, 네,
질문이 있어요. 미니티님, 촬영 끝나고 나서 다 깨끗이 정리하실 건가요?
네.
네. 야,
정리하는 모습, 일상 영상 찍는 것도 한다 해서 지금 시간이 얼마나 남았나요?
거의 없어요. 다음에 찍어요.
그럼 정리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전기를 아끼기 위해 불을 끄고 이렇게 크림들을 다 놓아줄게요.
지금요?
훗. 많긴 많다. 핫팩은 이쪽 위에 놓고,
괜찮아요. 이제 우리 바이바이 해요. 시간이 남지 않았거든요, 이제.
구독자님들이랑 더 있고 싶은데 최대한 빨리 속도로 하겠습니다. 이거 배속 아니에요. 제가 지금 이렇게 빨리 하고 있답니다. 이건 다 하고, 뭐야? 어후, 시간이 느려졌어. 어떡해. 암튼.
다음에 해요. 여기 쌓아놓고 있잖아요. <laughs>
버물리 뚜껑 발견! 여러분, 그럼 마치지 않고 마치지 않아둘 거예요.
여러분 안녕 해줘.
아, 잠깐만요. 이건 저쪽에 놓아요. 제가 주. 여러분 안녕.